1번은 아주 연하게 잘했습니다. 테두리가 지나면 안 됩니다. 지우개로 테두리 외의 것들을 지워줍니다. 1번과 2번 사이, 여기 2번 맞죠? 1번과 2번 사이를 경계를 정확하게 해주고 1번은 손대지 않습니다. 2번을 다듬어줍니다. 그 다음은 1번과 3번 사이. 손이 여기에 닿으면 안 돼요. 그러면 이렇게 얼룩이 지고 더러워집니다. 멀리 떨어뜨려 놓고 돌아가면서 해봅니다. 됐죠? 그랬더니 여기 어때요? 연하죠? 여길 칠해줍니다. 그렇게 하면 1번이 완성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한 것은 1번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한 것이고 이번에는 2번 해볼 건데요. 1번과 2번 사이는 됐는데 2번과 3번 사이의 경계가 어디까지인지 잘 모르겠잖아요. 이렇게 경계를 정확하게 그어주고 여긴 진하고 여긴 연한 것 보이나요? 그러면 연한 데만 해줍니다. 여기는 또 지나가면 더 진해지니까 손대면 안 돼요. 칠하고 또 칠하고 연한 곳을 칠해주니 여기가 진하니까 여기가 연해 보이죠? 그런데 중간이 진하죠? 그럼 여기가 연하단 얘기입니다. 아까보다 훨씬 좋아졌습니다. 그래도 아직 좀 더 다듬어야 될 것 같네요. 특히 경계 부분을 신경 써서 해줍니다.
이렇게 하시면 1번과 2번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. 3번. 끝나는 끝이 어디까지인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. 여기를 싹 지워줍니다. 깔끔해졌죠? 이 선은 뭐죠? 그림자입니다. 그림자가 이렇게 뛰쳐나가면 안 됩니다. 힘을 너무 주면 지워도 안 지워지는 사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힘을 빼고 해주세요. 여기도 튀어나가면 안 되겠죠? 그림자 방향이 이 선보다 더 내려오면 안 됩니다. 이 선보다 뒤로 가거나 똑같은 것은 괜찮은데 내려온 건 안 됩니다. 그림자가 꺾인다는 뜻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줘야 합니다. 우리는 지금 여기가 많이 어둡지 않으니까 그림자가 이거보다는 뒤로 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요 정도로 해보겠습니다. 요 정도 하면 여기도 요 정도 하면 되겠죠? 왜냐하면 뒤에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오는 겁니다. 모서리에서 딱 끊어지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색칠을 하는데 그림자는 시작되는 부분에서 뒤로 갈수록 연해지고 멀어질수록 연해집니다. 기본을 깔아주고 깔아줄 때 여긴 연하고 여긴 진하니까 선을 항상 진하고 연해지게, 진하고 연해지게. 선을 그을 때 가로도 되고 세로도 되는데 한쪽 방향으로만 하면 어떻게 된다고 했나요? 줄무늬가 되고 두 쪽 방향으로 하면 체크무늬가 돼요. 지금은 한쪽 방향으로만 있잖아요. 이렇게 하면 두 방향이 되죠. 이것을 듬성듬성 듬성하면 체크무늬가 되어버립니다. 촘촘하게 해줍니다. 그런 다음에 이번엔 이쪽 방향으로 해봅시다.
그냥 하는 것 같아도 안쪽에 선에 힘을 더 주면서 하는 겁니다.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 반대로 하면 요렇게 요렇게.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힘을 좀 주겠습니다. 그림자가 시작되는 부분은 여기가 지나니까 여기만 지나고 갑자기 밝아지면 안 됩니다. 어두운 부분이 여기서 녹아서 나오는 것처럼 그림자는 여기서 여기까지만 연해져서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면서도 연해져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로 앞에만 힘을 줍니다. 선을 여러 방향으로 해야 줄무늬, 체크무늬 당하지 않겠죠? 마지막으로 여기 끝에 꿀팁! 손가락을 평소에는 여기 대면 안 되지만 그림자에 한해서 끝쪽을 이렇게 문질러주면 자연 그라데이션이 됩니다. 됐죠? 끝. 감사합니다.